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폴리곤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근데 폴리곤 제가 꾸준하게 여기서도 그랬지만 여기에서도 봐야 된다, 좋으니까 놓치면 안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근데 지금 어떻죠? 전고점 약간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일까요? 아니요. 저는 3월 중순까지 여러분들이 더 끌고 가면 지금 올라간 것 그 이상으로 한번 더 올라가는 모습 나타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 하나씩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반감기와 이더리움의 덴쿤이 눈 앞까지 와 있고 순환매 장세가 꾸준하게 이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소외되었던 대부분의 종목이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나는 개인적으로 수익을 못 봤다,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매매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떠한 종목이 나갔다? 24년 2월 24일 토요일 오후 12시 5분에 셀로 1080원에 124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셀로였냐? 일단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 셀로는 이더리움 레이어 2로 migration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다 설명을 드렸던 게 있었죠. 근데 이게 끝이냐? 아니죠. USDC 전세계 1등 스테이블 코인도 셀로에 상장이 된다라는 호재가 나왔었기 때문에 남아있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얘는 봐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가 차트를 딱 봤는데 조정이 나왔는데 어느 순간 이 자리에서 거래량과 함께 쉬어가는 템포에 잠깐이나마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더라고요. 이걸 통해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간 본다 고래가. 그러면 고래가 간을 본다라는 건 올리기 위해서 준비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기에 우리도 따라서 이걸 잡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여기서 뒤도 돌아보지 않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목표로 했던 1240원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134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현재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목표로 했던 가격 그 위에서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12%의 수익은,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12%는 최소치 쉽게 먹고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추가 수익 가능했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근데 셀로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있었습니다. 어떤 종목? 2월 22일 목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플레이뎁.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201원에서 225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보이십니까? 지금은 좀 빠지는 모습이 보여졌다라고 하더라도 가격적으로 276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225원 왔다 갔다 오늘도 한번 찍고 떨어졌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아, 얘도 15% 수익은 정말 쉬웠겠구나. 얘 같은 경우엔 제가 매일 영상으로 찍기 때문에 제가 얼만큼 여기에 대해서 진심인지는 잘 아실 거예요. 잘 알다 보니까 좋은 타점에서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러니 지금과 같은 좋은 시장에서도 혼자 하기가 힘들었다, 돈 못 벌었다 하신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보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되었을 때 상당히 큰 힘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지 저와 함께 할 수 있는지 안내드려야겠죠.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요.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 성과를 냈다라고 하면 구독, 좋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하는 만큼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시장의 상황이 어떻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싹 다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왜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치고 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는 걸까요? 주식시장이랑 맞물려서? 아니요. 주식시장은 오히려 쉬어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그럼 얘네들은 개별적인 호재가 있다라는 건데, 일단 이더리움 3월 13일 덴쿤 있고요. 비트코인 4월 달에 반감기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기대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관은 여기에 대해서 지금 어떤 코멘트를 하고 있냐면, 이왕 할 거라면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이 조금 더 선호된다. 왜냐하면 덴쿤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는요, 그 이전에 했던 업데이트랑은 다르게 실질적으로 수수료 최대 90%까지 급감을 시켜줍니다. 그러니까 그 이전에는 단순 기대감 때문에 올라갔다면 이제는 진짜 사업이 잘 돼갖고 올라가는 이 모습이 나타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에 배팅이 이쪽으로 더욱더 몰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비트코인은 어떻게 보면 기관 다음에 개인이었다면 이더리움은 지금 개인 다음에 기관 쪽에서 선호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더리움 계열의 종목들 3월 13일 그 이전의 기대감 폭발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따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랬을 때 폴리곤 어떻죠? 이 안에서도 디파이 쪽은 조금 뒤떨어지는 모습이 없잖아 있지만 브릿지 관련해서는 여전히 아비트럼도 이기는 1등이거든요. 거기에다가 지금 zkEVM testnet에서 엘더베리 업그레이드 활성화를 진행을 하면서 야, 이거 이 3월 13일 덴쿤 맞춰서 지금 메인넷 업데이트까지 진행을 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잘 되고 이거 잘 됐는데 여기에 덴쿤까지 성공적으로 마무리 짓는 모습이 보여지게 돼 앞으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방향성은 무엇이다? 지금 얘네들 다 전고점 뚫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그 아래에 있는 폴리곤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여기 뚫고 올라갈 가능성 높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 거죠. 그리고 3월 13일 이후에는 진짜 사업적으로 영업 마진 관련해 갖고 확 올라갈 테니까 이게 한 번 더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거고, 조정이 나오더라도 N자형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 환경이 폴리곤에서 맞춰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리스크는 적은데 리턴이 엄청 커. 이 종목을 놔야 될 필요가 있나요? 여러분들이 꼭 한번 쥐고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에 저도 계속 이전 영상에서부터 좋으니까 봐야 된다, 봐야 된다, 봐야 된다 설명을 드렸던 거고, 설령 지금 자리에서 고점 못 뚫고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요, 3월 13일까지만 기다리면 결국 뚫습니다. 얼마 안 남았다는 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이걸 좀 보시자라는 거죠. 근데 알죠? 직접 하려고 하면은 아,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다는 걸. 근데 그렇다고 해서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내 돈 소중하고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한번 해봐야지. 언제까지 손가락만 빨고 있을 겁니까? 그래서 제가 이거 도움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폴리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정리, 작성 끝내놨거든요. 답장 문자로 남겨드릴게요. 가장 신경 쓴 부분 무엇이다? 업데이트 맞춰서 지금 개별적인 업데이트 뭐가 또 진행이 되고 있고 이게 차트에 어떻게 반영이 될지 저항 라인, 지지 라인 맞춰갖고 적어놨으니까 취향껏 한번 이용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의 매매 퀄리티를 높이는데 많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잘 봤다. 그러면 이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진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3월 13일 덴쿤 업데이트가 눈앞까지 와 있는 상황이고 4월 달에는 비트코인 반감기가 있다 보니까 꾸준하게 올라갈 것이다라는 평가가 많다 보니 대부분의 종목들 올라가고 있죠. 근데 여기에서 수익을 못 보고 있다? 이게 너무 아쉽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매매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어떠한 종목이 나갔다? 정확하게 24년 2월 24일 토요일 오후 12시 5분에요. 오늘의 코인으로 셀로 1,080원에 1240원까지 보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일단 셀로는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얘는 이더리움 레이어 2로 migration을 현재 진행하고 있고, 최근엔 USDC라고 하는 전세계 top2 안에 들어가는 스테이블 코인이 셀로에서 상장되게 되었다고. 그러면 돈 들어오고 있겠다. 데이터 올라가는데 남아있는 호재 일정 있겠다. 그것만으로도 주목해서 봐야 되는 거 아니었겠습니까? 게다가 최근에 힘들어오면서 올라갔다가 조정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제가 주목한 부분은 뭐였냐면 여기서 갑자기 거래량도 붙는데 플러스로 잠깐 잠깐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들이 보여지게 되더라고요. 이걸 우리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이거 앞만 보더라도 고래가 간본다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잡아야겠죠. 그래서 뒤도 돌아보지 않고 여러분들께 바로 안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엔 어떻게 됐다? 목표로 했던 1240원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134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순간에도 1250원, 그러니까 목표로 했던 구간 위에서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걸어만 놨더라도 15% 수익 쉽게 먹고 나올 수가 있었던 것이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수익 극대화도 가능했던 것이고요. 그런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죠. 그 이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자, 24년 2월 22일 목요일 오늘의 코인 플레이뎁 225원까지 보자. 자, 그랬을 때 플레이뎁 어땠다? 지금은 조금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225원 돌파를 하면서 가격적으로 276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걸어만 놨더라도 15%의 수익이 최소치로 나오게 되었던 것이고, 지금 여기에서도 오늘 또 한번 여기 찔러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잖아요. 정말 쉽게 쉽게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니 혼자 하기 그동안 힘들었다. 이 좋은 시장에서도 돈을 못 벌었다. 자, 그런 분들 오늘의 코인 참고하시게 된다면 상당히 큰 힘이 될 것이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지금 이 순간 저와 함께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안내를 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답장 문자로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일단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내 취향에 맞는다 싶으면 같이 한번 움직여 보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 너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를 할 수가 있었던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